가자.
간만에 비행기 타러.
간만에 맞아. 근데 짐이 내가 다 든 느낌으로 <laughs> 나 왜 이렇게 빵빵하냐?
<laughs> 갑시다.
가자. 소주가 더 잘 맞는 것 같아.
응?
소주가 나한테 더 잘 맞는 것 같아.
술 한잔 하고 가는 거잖아.
응, 아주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 한 3시간까지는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그 뒤로는 그냥 쑥쑥 가더라.
응. 나도. 너 지쳤어.
너 벌써 도착했어? 이런 느낌이었어.
<laughs> 나도.
<laughs> 뭐지?
아, 처음엔 좀 지루했는데.
아, 처음에 나 진짜 힘들었어.
근데 우리 복도 끼고 자면 안 잘 것 같아. 아니, 사람 앉으면 안 될 것 같아.
왜?
옆에 있는 게 낫지 않아?
나 내 옆에 있고 싶었구나?
<laughs> 어.
<laughs> 낭이 남편의 삶 어때?
행복해.
<laughs>
내 어깨에 짐이 옮겨져 있는 게 행복해.
가장의 무게네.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Yes, thank you. 우리 큰 방 예약했는데, 그 큰 bed 예약했는데 없다고 따로 자야 된다고 미안하대. 아, 오케이, 오케이.
너한테 그랬어?
<laughs> No, no problem. <laughs>
배고프다.
배고파?
어.
난 배가 하나도 안 고파.
넌 냉장고에서 밥을 먹었잖아. 아니, 비행기에서 밥을 먹었잖아.
누가 먹지 말래? 먹었어야지. 여행 온 거 실감나?
실감 난다. 확실히 동남아는 확실히 이국적인 게 있어.
맞아, 확 다르지.
지금 시간은 10시 다 돼가고 있고.
응? 이 시간에 밥 먹으러 가고 있고, 연우는 지금 땀으로 세수하고 있고. <laughs>
Thank you. 소금값 해야 되는데.
아,
아, 너무 좋은데?
맛있다, 맛있어.
맛이 일반적이진 않네.
그지? 조금 짜지?
<laughs>
<laughs> 근데 진짜 많이 줬어. 두 대째, 모닝 글로리 두 대째.
1,800원.
와, 진짜? 우리 이렇게 먹어서 얼마나 나올까?
잘 잤어?
음. 왜 친한 척해?
응, 친하잖아.
너가 나 계속 괴롭히고 승질내고 짜증내고.
호텔 아무 데서나 자도 상관없다고 했는데 왜 막상 안 좋은 데 오면 잠을 못 자는 거야?
어? 나 잘 잤어. 잘 잤어.
아니, 나영이가 호텔 잡을 때 항상 상관없다고 해놓고
해외 와서 그래. 응.
막상 좀 저렴한 데 오면은 잠을 아예 못 자. 5시에 일어나서 지금 한숨도 못 잔 거야 지금. 지금 몇 시야?
9시.
난 잘 잤는데. 그 정도는 아니다.
그 정도가 아니라 그냥 두 번 안 올 것 같다.
아유, 치앙마이 사모님 나셨네. 어?
<laughs> 뭐라고 뭐라고?
<laughs> 치앙마이 사모님 나셨다고.
<laughs> 아, 왜 자꾸 나 욕하고 막 구박하고. <laughs> 오빠,
어?
하나 부탁이 있어.
뭔데?
오빠가 이거 들고 나. <laughs> 가자.
알았어. 그래.
<laughs> 이게 사모님이지. 여긴가?
여기.
와.
근데 와, 개 뜨겁다.
응, 진짜 뜨겁다. 오빠 이런 데 살 다 벗겨주는 거 아니야?
그게 여름휴가 잘 갔다 왔다는 증거지 뭐.
<laughs> 아니, 너무 쿨해. 이제 물놀이를 하러 가 볼까요? <laughs> 오빠, 오빠, 오빠. <laughs> 나 들어가도 될까? 나 들어가도 될까? <clears throat>
오! 오, 잘 갔어.
강현우 선수 어디까지 오나 봅시다. 준비 시작.
이런. 4만 원짜리 숙소 치고는 엄청 괜찮아. 세팅 완료. 물놀이를 마치고.
마사지랑 네일을 갈 건데.
오늘은 풋 마사지? 마사지, 첫 마사지 좋았으면 좋겠다. 오빠는 세게 받을 거야.
아, 전이 제일 맛있어. Sticky rice 좀 사와 나와.
여기?
응. 내가 사올게. 약간 밥은 한과 맛이 나. 한과.
음.
맛이 없진 않아. 근데 맛있지도 않아.
<laughs> 어울리긴 해?
아니, 안 어울려.
따로 먹는 느낌이야?
<laughs> 어. 왜 여기다 이렇게 먹지?
거기에 뭐가 뭘 뿌려져 있는 거야? 연유인가?
연유 같은 거 뿌려져 있는 것 같아. 먹어봐.
이게 이름이 뭐라고? 오빠 먹어.
Sticky rice. 밥이 sticky가 끈적끈적한 이잖아. 딱 붙어있는 거야. 찰밥 말고 진밥.
도전.
그거 먹어봐. 먹어, 망고를 먹어봐.
너무 커, 너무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아, 그냥 먹어봐.
잠깐만. 너무 커. 하고.
<laughs>
이게 뭐지?
오케이, 궁금증 해결. 다시 안 사먹는 걸로 해결. 와, 날씨 미쳤다.
람프 하우스.
잘 자서 컨디션이 좋나 보네.
네, 컨디션 완전 최고, 최고, 최상, 최상. 되게 시원할 것 같지 않아?
응.
시원할 것 같아. 아, 안 살 거지? 그냥 얘 하나 사야겠다. 어때?
그래.
귀여워?
응. 그게 낫겠다.
요거?
응.
450 불렀는데 300으로 깎았고요.
바로 집에 가려고 하니까. <laughs> 집에 간다고 하니까 막았어. <laughs> 300에 준대. 원래 안 준다는 거. <laughs>
<laughs> 오빠 이거 아니야? 오빠가 말한 거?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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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3개에 100이래.
이거? 나?
응, 응.
오빠 이거. 나 이거. 한번 일단 매보자, 오빠. 어때?
Can I try on?
<laughs>
어때?
아, 진짜 이상해.
진짜 이상해?
진짜.
괜찮다. 이거 예쁘다.
얼마일까? 주인 어디 계십니까? 주인.
<laughs>
주인 나오십시오.
사고 싶은데.
없어.
보이나?
우리는 이제 2차 쇼핑 and 그리고 그 사진 아니 그림을 찾으러 가는 중.
2차 쇼핑? 초상화.
과연. 아니 아저씨가 뭔가 이렇게 비주얼적으로나 <laughs> 이런 게 되게 진짜 진심이야. 그림이 진심이야. 나 너무 기대되잖아.
Cooking class 갑니다.
Yes, you coming one store. You can buy a lot of meat. Spicy salad, we can eat raw. Curry paste, we buy it, you come in one store. You to the Grandma Home Cooking School. My name is Levang, Levin, Levang. Okay, welcome to my class today. Okay, welcome to Lana class.
내 자리만 왜 이렇게 더러워?
Okay. They are strong. Yeah, and today you make a coconut milk. Okay, and continue poaching, please. Poaching, poaching. Okay, very good.
선생님이 만든.
<laughs> 무슨 소리야? 내가 했어.
망했어?
Okay, everyone, and the next step, I want to separate it.
오빠 잘하잖아. 장성의 아들. 불을 지피다.
You wanted my handbag one, didn't you?
Yes.
망이 음식인데 손이 많이 간다.
First step, your curry paste in. The quarter curry paste in, please. 1 inch of curry paste in. Curry paste, please. Curry paste in. And please.
오!
That good, that good. That's good. That's fine.
어.
Yep.
ไฟแห้งไม่น้อยเนาะ Okay, and can I get your
Ah, it's fine. I'll commit. It's fine.
That's good?
Yep.
나 튀었어?
응, 쉬었어. 괜찮아.
괜찮아?
응.
낭이 튀었어?
응. 난 불이 약한 것 같아.
<laughs> 불 핑계를 댄다고. 야, 한참
Step next step, I get this one too. Okay, I start with the tomato. Okay, smash it, smash it. You smash it? Right. Yeah, smash it. Okay. The war is gone now. Okay.
괜찮아.
Okay.
멀진 않다.
응. 객실이 많진 않은 것 같아.
응. 오, 야, 느낌 새롭다, 야.
그러네.
You can wear shoe inside.
오케이.
You can wear shoe inside. It's okay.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으러 간다. 우리 여기 와서 계속 타이 음식만 먹었지.
어.
다른 음식 먹을 때 좋다.
그렇다. 한낮에 지금 34도가 넘어갔는데 걸어갑니다.
오빠, 이거 줄까?
응?
여기다 오빠.
오케이.
진짜 확대하고 싶다. 어때? 수영 즐거웠어?
완전.
나도 너무 재밌어.
씻고.
씻고 이제 나이트 바자. 드디어 이거 오빠 탔다. 탔다 탔다.
I love tuk-tuk. <laughs>
아, 오빠, 좋다.
이게 동남아 간지지.
좋다.
이게 동남아 간지지.
근데 조금 코너에서 무섭다.
너무 무서워.
잘
너무 좋은데?
재밌다. 잘 탄 것 같아.
어. 치앙마이에서 가장 핫하다는 곳에 왔죠?
<laughs> 과연. 진짜 점심은 나 때문에 좀 살짝 망한 느낌이 있잖아. 여기는 성공해야 할 텐데.
점심 괜찮았는데?
그래? 다행이고. 맛있었으면 좋겠다. 오빠가 와, 나영아 씨, 와, 이런 반응 기대하겠습니다.
나 피쳐 나오는데 코가?
어머 어머 어머. 아까 물 아까 여기에 마신 거 빨리 빨리 닦아 닦아 닦아. <laughs> 코핀 줄 알았지 순간.
수영장 물인가? 나 소복하고 코피 줄 알았어.
<laughs> 지금 8시도 안 되는데 오빠는 체력이 다 했어.
또 나와, 또 나와.
아까 물을 얼마나 먹은 거야? <laughs>
귀에 있었던 게 나오나?
와사비, 타코 와사비 먹기. 와, 오빠 엄청 큰데?
개빡센.
자, 가위바위보.
오케이.
<laughs>
แม่งหยิบเรื่อยๆอ่ะ เสร็จแล้วแม่งแบบรวมตังมาแล้วคือแบบแต่ว่าร้านที่พี่บอกอ่ะ
야, 얘 뚱짝하지 마.
อร่อยนะ แต่ว่าเราไม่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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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more time.
너 중독성 있지?
내가 할래, 내가 할래.
네, 먹지 말아야겠다.
가위바위보.
그대로 집어 넣으세요.
아. 이게 뭐? 한 번만 더. 가위바위보.
오케이.
아.
아, 배 터져 지금. 너 많이 먹었어.
나 많이 먹었어. 나 오늘 또 살쪘어.
맛있었어?
아, 나 근데 진짜 따뜻한 음식을 1도 못 먹은 것 같아.
지금 체감온도 36도인 나라에서 따뜻한 음식 굳이 먹어야겠어? 맛있게 먹고 갑니다, 집으로.
집으로.
나 이 폭주했어. 추가 메뉴, 추추가 메뉴, 추추추가 메뉴까지 나 이거 다 시켰어.
<laughs> 오빠, 나 살찐 것 같지 않아? 해놓고 겁나 시켜.